음, 눈 옵니다. 여러분, 눈이 내리고 있어요. 이렇게 눈이 와요. 우리 눈사람 아니냐고요? 알아요. 저 그거 해보고 싶어요. 그거 너무 귀엽더라고요. 요즘 그게 유행이라면서요? 그래서 회사분이 갖고 계시다고 해서 내일 한번 갖다 주신대요. 그래서 한번 할 수 있으면 해보려고요. 그 오리. 만약에 제가 그게 있었으면은 진짜 엄청 많이 만들었을 것 같아요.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또 만들고 또 만들고 또 만들고 혼자 또 이렇게 만들고 싶은 그게 생겨가지고 만들 것 같아요. 계속 몇 개 만들지 모르겠지만. 핫초코예요. 오늘 제가 붙인 스티커는 이 친구들입니다. 오늘 이 스마일 옷도 입고 왔고 그 기념으로 지금 또 이렇게 톡톡톡톡 이렇게 또.